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또 이렇게 새벽에 함께 예배에 참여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 내 삶의 이유라 우리 찬양 드리시면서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의 이유 되시고 우리의 생명 되신 주의 이름을 찬양하겠습니다. 예수는 내 힘이요. 예수는 내 힘이요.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따라갑니다. 오직 주만 높이 받으소서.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 내 평생에 그 이름을, 내 평생에 그 이름을, 그 이름을 그의 선하심을 세상에 노래합니다. 그 이름에 크신 능력 영원한 생명이 내 삶의 이유라. 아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기도할 부서는 우리 한 모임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올해 새롭게 구성된 임원과 교사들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소서. 우리 행복한 모임 성도님들을 기억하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담당하고 있는 은주성 목사님을 우리 축복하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우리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 우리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을 잘 살피게 해주시고 하나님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우리 다 같이 마음 모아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 이 시간에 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 행복한 모임, 또 하나님 귀한 모임을 또 하나님 허락하시고 또 함께 주의 말씀 안에서 서로 사랑하며 섬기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가장 또 하나님 면역적으로 또 하나님 많이 떨어져 있고 또 하나님 여러 건강에 또 영육간에 또 하나님 어려움들이 있을 수 있는데 하나님 아버지께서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해 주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지켜주시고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옵소서. 인도하는 임수성 목사님과 또 함께하는 새로운 임원단들과 하나님 모든 교사들 위해 은혜를 더해 주셔서 하나님 이후에 함께하게 된 그 시간에도 한마음으로 기도하며 하나님 합력하여 주님의 선을 이루는 복된 부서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하나님 시간에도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이 어려운 중에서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해야 할 일들, 살필 것들을 잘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와 또 하나님 명철과 또 하나님께서 선한 인도하심에 잘 반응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시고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행복한 모임을 위해서 또 하나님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 어르신들인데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을 기억하시고 영육간의 강건함을 더해 주옵소서. 하나님, 교회적으로 또 하나님 여러 어려운 상황들 속에 있지만 이 중에서도 주님 살피기 원하시고 주님께서 보시는 것들을 잘 보게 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해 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우리 창세기 34장 18절에서 우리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51면 창세기 34장 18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의 말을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김으로
이 소년이 그 일 행하기를 지체하지 아니하였으니 그가 야곱의 딸을 사랑함이며 그는 그의 아버지 집에서 가장 존귀하였더라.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그들의 성읍 문에 이르러 그들의 성읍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우리와 친목하고 이 땅은 넓어 그들을 용납할 만하니 그들이 여기서 거주하며 매매하게 하고 우리가 그들의 딸들을 아내로 데려오고 우리 딸들도 그들에게 주자.
그러나 우리 중에 모든 남자가 그들이 할례를 받음같이 할례를 받아야 그 사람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여 한 민족 되기를 허락할 것이라.
그러면 그들의 가축과 재산과 그들의 모든 짐승이 우리의 소유가 되지 않겠느냐. 다만 그들의 말대로 하자. 그러면 그들이 우리와 함께 거주하리라.
성문으로 출입하는 모든 자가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의 말을 듣고 성문으로 출입하는 그 모든 남자가 할례를 받으니라.
제3일에 아직 그들이 아파할 때에 야곱의 두 아들 디나의 오라버니 시므온과 레위가 각기 칼을 가지고 가서 몰래 그 성읍을 기습하여 그 모든 남자를 죽이고
칼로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을 죽이고 디나를 세겜의 집에서 데려오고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시체 있는 성읍으로 가서 노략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누이를 더럽힌 까닭이라.
그들이 양과 소와 나귀와 그 성읍에 있는 것과 들에 있는 것과
그들의 모든 재물을 빼앗으며 그들의 자녀와 그들의 아내들을 사로잡고 집 속의 물건을 다 노략한지라.
야곱이 시므온과 레위에게 이르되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쳐 나로 하여금 이 땅의 주민 곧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에게 악취를 내게 하였도다. 나는 수가 적은즉 그들이 모여 나를 치고 나를 죽이리니 그러면 나와 내 집이 멸망하리라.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아멘. 논어 안연편에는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군군 신신 부부 자자. 임금은 임금답게, 신하는 신하답게, 아버지는 아버지답게, 아들은 아들답게. 자기 자리, 자기 정체성에 맞는 삶, 그리고 그 책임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이런 위기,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위기 상황 속에서 우리 코로나19 바이러스 확산을 막기 위해 애쓰고 수고하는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정부는 정부대로, 또 질병관리본부와 관계부처, 또 의료진들의 이런 피눈물 나는 분투를 보면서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감사하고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감염과 죽음의 위협으로부터 사람들을 지키기 위해서 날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을 검사하고 진료하고 다방면으로 대비책을 고심하면서 애를 쓰고 계신데 하나님께서 지혜와 힘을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찬가지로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예수님의 제자다, 성도다, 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아는 것 매우 중요합니다. 그런데 아는 것보다 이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겉모습이 아닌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죠. 성도는 성도답게, 교회는 교회답게 살아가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불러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우리에게 성도다운 삶을 위해서 말씀을 주고 계신데 그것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이 야곱이 세겜에 이르렀을 때에 딸 디나가 그 땅의 추장인 세겜에게 겁탈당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아버지 야곱은 아버지로서의 책임 있는 역할을 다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먼저 딸의 충격과 이런 어려운 마음들을 위로하고 가서 항의도 하고 딸과 가정을 지키기 위한 어떤 조치를 했어야 될 텐데 어떠한 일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34장 5절에서 보면 자기 아들들이 돌아올 때까지 잠잠했다. 뿐만 아니라 분노한 야곱의 아들들이 그릇된 행동을 도모함에 있어서도 잘 살피지 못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디나를 겁탈했던 이 세겜, 이 아버지 하몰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디나와 결혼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19절을 보면 이 세겜의 아버지 하몰이 이 세겜을 집에서 가장 존귀하게 여겼다라고 말하는데, 사랑하는 아들의 청이니 그래, 디나를 며느리로 삼자. 적극적으로 야곱을 찾아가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디나와 아들을 혼인시켰으면 한다고 말한 것이죠. 그리고 세겜도 어떤 값지불을 하겠으니 디나를 아내로 달라고 합니다. 그때에 누이를 욕보인 것에 대한 이 복수심에 사로잡혔던 야곱의 아들들이 이러한 제안을 합니다. 창세기 34장 15절 이하인데요. 그런즉 이같이 하면 너희에게 허락하리라. 만일 너희 중 남자가 다 할례를 받고 우리같이 되면 우리 딸을 너희에게 주며. 할례를 받으면 디나와의 결혼을 허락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할례는 창세기 17장 9절 이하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야곱의 할아버지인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언약의 표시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라는 믿음의 표시로서 남자의 생식기에 포피를 베는 의식입니다. 창세기 17장 12절의 말씀을 보면요. 너희의 대대로 모든 남자는 집에서 난 자나 또는 너희의 자손이 아니라 이방 사람에게서 돈으로 산 자를 막론하고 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을 것이라.
이 약속의 말씀을 하시면서 자손들뿐만이 아니라 함께하는 이방인들에게도 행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할례는 당시에 신앙 고백적이고 아주 종교적인 의식이었죠. 지금 야곱의 아들들은 가나안 사람, 이방인인 하몰과 세겜에게 이 믿음, 이 종교적인 의식을 조건으로 내밀었던 것입니다. 이 조건에 대해서 이 하몰과 그의 아들 세겜이 좋게 여깁니다. 세겜이 얼마나 디나를 사랑했는지 알 수 있죠. 종교의 장벽을 넘어서 그래 내가 할례를 받겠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성읍 사람들을 설득하기까지 합니다. 할례를 통해서 야곱 가문을 받아들여서 그들의 가축과 재산을 소유하고 함께 거주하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성읍 사람들도 동의를 해서 하몰과 세겜 집안 성읍 사람들이 할례를 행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야곱의 아들들의 속임수였습니다. 할례를 행하고 아직 회복되기 이전이었는데 야곱의 두 아들 시므온과 레위가 칼을 가지고 몰래 성읍에 갑니다. 그리고 나선 세겜 땅의 모든 남자를 살해하고 디나를 데려옵니다. 뿐만 아니라 야곱의 여러 아들이 그 성읍을 노략하고 양과 소와 나귀 모든 재물과 심지어 자녀와 아내들까지 다 노략하는 일을 합니다. 얼마나 끔찍하고 잔혹하고 무서운 일입니까? 이처럼 복수심은 모든 것을 다 삼켜버립니다. 복수에는 적당히가 없죠. 내가 받은 것 이상을 다 갚아줘야 속이 시원해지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도 그럴 때가 있지 않나요? 보면 어떤 사안에 대해서 다룰 때 그 사안만 다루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과거의 과거를 다 끄집어내서 다 쏟아놓습니다. 감정이 격해지면 인격을 공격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넘지 말아야 하는 선을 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나서 후회를 하기도 하죠. 이 복수심을 내 안에 내버려 둘 때, 잘 다루지 못할 때 일어나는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야곱이 그제서야 시므온과 레위를 나무라죠. 너희가 내게 화를 끼쳤다. 이제 가나안 족속들이 나와 우리 집을 가만히 두겠느냐? 그런데 놀라운 것은 그 아들들의 대답입니다. 오늘 창세기 34장 31절 말씀을 보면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이르되 그가 우리 누이를 창녀같이 대우함이 옳으니이까. 일말의 양심의 가책이 없습니다. 회개도 없습니다. 여전히 항변하는 아들들의 모습이 참 충격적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이 야곱의 아들들이 하몰과 세겜에게 제안했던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할례였습니다. 하나님과의 약속의 표시, 믿음과 신앙 고백의 표시를 가지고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것을 가지고 그들을 속였고 죽이고 도둑질하는 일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양심의 가책도 없었고 회개도 없었습니다. 누가요? 야곱의 아들들이었습니다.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습니다. 이 야곱의 아들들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두렵게 말씀을 받게 되었습니다. 나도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 뜻을 이루려고 한 적은 있지 않았는가 하는 점입니다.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나는 목사입니다. 혹 이런 것을 앞세워서 내 이익을 취하려고 한지는 않았는가? 혹 나는 그런 일을 했는데 나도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하고 어쩔 때는 회개를 하지 못한 경우는 있지 않았는가? 예수님께서 그렇게 책망하셨던 종교를 앞세운 죄, 종교적인 죄를 범하고 있지는 않은가? 사랑하는 여러분, 이 시간 기도할 때에 하나님, 제 안에도 이런 야곱의 아들들의 모습이 있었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십시오. 내 영혼이 무감해져서 이런 것을 보지 못하고 있었다면 하나님 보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내 뜻을 이루고자 하나님을 수단화했던 죄가 있다면 하나님 그 길에서 돌이키게 해 주십시오. 기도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 받은 상처에 대해서 복수하고 싶은 마음은 우리 안에 일어나는 자연스러운 감정입니다. 그러나 그 감정을 다루는 삶의 방식은 예수님의 방식이어야 합니다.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들, 우리들을 향해서 예수님이 어떻게 반응하셨나요? 누가복음 23장 34절에 보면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예수님 이렇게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원수였던 바울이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전합니다. 로마서 12장 17절 이하인데요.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목하라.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으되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시느니라. 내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게 하라. 그리함으로 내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악에게 지지 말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
이러한 삶의 방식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의 삶 속에서 악을 악으로 갚지 않게 하옵소서. 내 안에 미움과 원망의 감정을 성령님께서 잘 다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예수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원수였던 나에게도 그리하셨던 것처럼 선으로 악을 이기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으로요, 이 창세기 34장의 이 비극을 보면서 우리가 눈여겨볼 것이 하나 있습니다. 창세기 34장에는 하나님이란 단어가 한 번도 나오질 않습니다. 세겜의 비극은 하나님 없는 종교 생활의 비극을 보여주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도 주님과의 살아있는 교제가 살아계신 하나님의 선한 인도하심을 받으면서 동행해가는 그러한 인도함을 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삶으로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삶으로 주님 살아내기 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세상의 부와, 세상의 부와
세상의 명예,
세상 자랑,
세상 자랑 모두 내려놓고
날 구한 십자가,
날 구한 십자가, 날 씻긴 보혈, 주의 은혜를 깊이 생각합니다.
나의 나 된 것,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은혜로 가득 채워주셨네. 나의 나 된 것, 내 모든 것 다 거저 받은 선물, 내 삶을 주신 분께 다시 올려드리니 나는 삶으로 주님을 노래합니다.
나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주님만 높임 받으소서. 나는 삶으로 주님을 예배합니다. 나의 삶을 빛으로 사용하소서.
우리 시간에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한번 기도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내 뜻을 이루고자 하나님을 수단화하였던 죄를 회개합니다. 저의 죄, 또 우리 한국 교회에 이런 모습들이 있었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옵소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주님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성도다운 삶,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우리 하루를 의탁하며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우리 코로나 확진자 및 기타 질병으로 고통받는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회복하게 해 주옵소서. 위해서 기도하고요. 우리 감염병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된 대구와 경북 지역 주민들과 교회들을 위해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을 구하면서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야곱의 아들들의 모습 속에서 나의 모습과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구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이 시간 정말 우리의 삶을 돌아보며 아버지 또한 내가 내 뜻을 구하기 위하여서 아버지 또한 내 뜻을 이루고자 하나님을 정말 하나님을 수단으로 사용하였던 것이 있는지를 돌아보며 아버지 나의 연약한 모습, 나의 넘어지고 실수한 모습을 인하여서 주님, 주님의 길을 따라가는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정말 때로는 무감해져서 내가 나의 믿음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 뜻을 이루고자 하나님을 수단화하였던 적은 있지 않았는지 하나님 겸손하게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우리의 죄를 하나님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영혼을 다시금 깨워주시고 하나님 돌아보게 하셔서 하나님, 하나님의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목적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주님을 온전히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이 시간에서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 내가 주님 나의 뜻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아버지 내가 귀히 사용받을 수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쓰임 받을 수 있는 주님의 또한 주님의 종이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의 죄악과 또 하나님 우리가 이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아버지 이런 삶의 모양 앞에 지었던 모든 범죄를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다시금 성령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새롭게 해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성도다운 삶을, 예수님다운 삶을, 하나님 예수님을 따라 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또한 주님을 알기 원합니다. 주님을 알고 주님의 뜻을 알아 주님이 무엇을 우리의 삶 가운데 원하시는지 우리가 먼저 깨닫기 원합니다. 그리하여서 주님, 우리가 주님을 알되 정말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을 삶으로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끊임없이 확인하고 주님께서 우리로 알게 해주셨던 하나님의 모든 이 삶의 방식들이 하나님 우리의 단순히 아는 지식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구체적으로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기도합니다. 우리의 기도를 받는 아버지 기도 또한 주님께서 하셔서 주님의 나라가 바로 세워지는 데 귀히 쓰임 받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그리하여서 우리의 삶이 정말 아버지를 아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도로서 정말 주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기 원하시는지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깨닫는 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삶에 마주하는 악과 때로는 미움과 원망과 이 복수심의 감정들을 우리 앞에 섰을 때에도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렇게 기도하셨던 것처럼 하나님 그런 우리를 선으로 대하시며 우리를 긍휼히 여기셨던 것처럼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과 주의 마음과 주님의 삶의 태도를 가지고 우리의 삶에서도 악을 악에게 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악을 선으로 이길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힘이 없습니다. 우리에게 능력이 없습니다. 하지만 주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의지하고 소망하오니 주님 아버지, 또한 삶 가운데 말씀을 알려주신 것을 위하여서 아버지 또한 깨닫게 하시고 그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마무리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나라 이 민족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코로나19로 인해서 하나님 많은 영혼들이 고통 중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질병 가운데서 하나님 고통 중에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간 코로나로 인하여서 어렵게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회복을, 하나님 회복의 길을 열어 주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살려주신 그 백성들이 아버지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기 원하오나 코로나의 상황 가운데
하나님 회복해 주옵소서. 또 이곳을 위해서 하나님 특히 기도할 때 대구 지역과 또 하나님 청주 지역 비롯해서 하나님 아버지 경북 지역에 많은 하나님 확진자들로 인하여서 하나님 어려운 중에 있습니다.
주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다시금 아버지 정말 함께 예배할 수 있도록 아버지 또한 함께 하시고 아버지 또한 우리에게 맡겨주신 모든 상황 가운데 함께 하여 주시고
지속해서 하나님 이것도 확산되는 가운데 주님께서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 회복케 주옵소서. 더 이상 하나님 이것들이 감염들이 더욱더 확산되지 않도록 주님 보호해 주시고 또 이 과정들 속에서 하나님 주님의 사랑과 특별하신 축복 하나님 만나기 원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두가 주의 말씀을 대할 때에 겸손하게 정직하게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수단화하였던 우리의 모든 죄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하실 때 말씀을 우리의 삶의 표대로 삼아 우리의 감정대로 기분대로가 아니라 나의 삶의 방식이 아니라 주님께서 말씀하신 삶의 태도와 방식으로 성도답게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많은 지역이 하나님 고통 중에 있습니다. 소망이 주님께만 있습니다. 주여 긍휼히 여겨주시고 회복의 은총을 더해 주시고 또 이 와중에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잘 받아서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들을 오늘 지켜주시고 오늘 하루의 삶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담대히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